안녕하세요, 대표님. 한국기업컨설턴트협회 박상현 대표입니다. 대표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주식회사 제휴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이사입니다. 저희는 헤어 제품, 특별히 샴푸, 트리트먼트를 시작해서 지금은 바디 제품, facial 제품까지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주로 저희 회사는 온라인 기반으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수출과 오프라인 쪽 영역도 좀 넓혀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협회는 어떻게 알고 연락을 주셨을까요?
우연찮게 이제 운영자금이 밖에 필요해서 페이스북을 서치를 하다가 그곳에서 이렇게 연락을 하게 됐습니다.
초회 미팅 때 다른 컨설팅 업체랑 좀 비교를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저희 협회를 선택하시게 된 뭐 중요한 포인트가 있으실까요?
그때 한 7개 업체와 운영자금 컨설팅을 받아봤는데,
대표님, 7개 업체랑 비교하셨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그 중에서도 우리 박상현 대표님이 가장 컨설팅을 믿음직스럽게 서론과 본론과 결론, 어떻게 일을 시작하고 어떻게 진행하고 어떻게 마무리할 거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게 믿음을 줬기 때문에 그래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과가 있었나요?
우리 회사가 굉장히 운영자금, 특별히 생산자금에 힘들었는데 생산비, 구매자금 대출을 2억, 저희가 무역을 하고 있는데 무역공단 2억 5천을 받음으로써 우리 회사가 다시 한번 비약적으로 발전함에 있어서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꽤 오랫동안 적자하셨잖아요.
네.
흑자 전환 하신 거죠?
네, 우리 대표님이 결정적인 순간에 운영자금을 해줌으로써 우리 회사가 작년 대비 또 배 이상의 성장을 했고 드디어 저희가 3년 만에 흑자 전환을 하게 됐습니다.
혹시 저희 협회를 통해 업무를 보시면서 만족했던 부분 있으실까요?
네, 일단은 가장 만족한 부분은 대표님이 풍부한 경험과 경륜으로 자신감을 심어주는 그런 좋은 컨설팅과 하면 되겠다 하는 그런 준비를 함으로써 그런 점이 굉장히 무엇보다도 장점으로 꼽혔고요.
어려운 기업이나 어떤 분들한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나요?
저와 같이 한 회사가 성장함에 있어서 운영자금과 그런 여러 가지 기업 컨설팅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업체가 많을 텐데 주변에 그런 업체가 있으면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원하시는 점 있으실까요?
앞으로 원하는 저희 회사가 계속해서 성장함에 있어서 생산비 걱정 그리고 회사 운영자금 걱정이 당분간 한 1, 2년 더 해야 되지 않을까. 그 이후로는 뭔가 좀 완전히 선순환 구조가 돼서 영업이익이 많아져서 신제품 개발이나 생산비 그리고 회사 운영자금이 잘 돌아갈 거라 생각이 되고, 향후 1, 2년만 잘 우리 회사가 성장함에 있어서 그리고 운영자금을 잘 컨설팅 받으면 일어서지 않을까.
오늘 미팅 중에 우리가 하기로 했던 부분들 혹시 기억하실까요?
예. 이렇게 잘 컨설팅을 받고 1차 운영자금을 받고 이렇게 잘 일어섰는데, 이제는 내년에는 좀 더 준비를 잘해서 특별히 특허 문제하고 ISO 인증 문제, 그리고 기업비즈, 그리고 벤처 순서대로 컨설팅 받은 대로 잘 준비해서 내년도에 좀 더 안정적인, 그리고 누구나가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자금을 잘 받아서 내년에도 올해의 배 이상의 성장을 목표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